그럼 첫 번째 곡 시작하겠습니다.
Che bella cosa, una giornata 'e sole, n'aria serena dopo una tempesta.
E l'aria fresca pare già una festa, che bella cosa una giornata 'e sole.
Ma n'atu sole cchiù bello 'e me, 'o sole mio, sta in fronte a te.
O sole, o sole mio, sta in fronte a te, sta in fronte a te.
오 맑은 햇빛 너 참 아름답다. 폭풍우 지난 후 너 더욱 찬란해. 시원한
바람 솔솔 불어올 때 하늘에 맑은 햇살 비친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뮤페라N샤르망 팀이고요. 지금은 저희가 공주 신관동 Welcome to 신관동 행사를 위해서 노래를 하고 있으니까 주변에 시간 괜찮으신 분들은 여기 앞에 자리가 마련돼 있으니까 오셔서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괴롭히지 않을게요. <laughs> 편하게 앉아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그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또 여기 거리에 우리 아이들과 친구들이 또 많이 있을 것 같아서 혹시 디즈니 알라딘 알아요? 알아요? 아, 네, 알라딘에 나오는 A Whole New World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모여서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름다운 세상 그대에게 보여주리 말해봐요 그대가 보고 싶은 것들을. 맘의 문을 열면 사랑으로 가득 찬 요술처럼 펼쳐지는 꿈 같은 세상 아름다워. 하늘을 수놓은 별들 어디를 가든지 자유로워 정말 꿈만 같아요.
아름다워 이렇게 신비할 수가 그대의 손잡고 날아가리 하늘 끝까지 함께 갈 거야.
그래 함께 언제까지나
너무 아름다워 믿을 수가 없어요. 수정같이 밝은 내 마음 나르는 별들 아름다워.
눈을 감지 말고 숨을 죽이고 봐요.
하나도 놓칠 수 없어. 흐르는 별처럼 날아가리 다시 가기엔 너무
아름다워.
아름다운 순간
밤하늘 가슴에 안고 마음껏 나르리 이 순간을 그대 함께 나누고 싶어. 아름다워 우리 세상 오 그대여
아름다워 우리 세상 함께해요
이 순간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공연이 시작됐는데 갑자기 여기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제가 노래하면서 큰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A Whole New World 들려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들으실 곡은 우리나라 창작 뮤지컬입니다. 빨래라는 뮤지컬이 있는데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굉장히 여기에 나오는 아름다운 사랑 노래가 나옵니다. 서정적이고 짝사랑하는 남성의 마음이 담긴 노래 참 예뻐요 들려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참 예뻐요 내 맘 가져간 사람, 참 예뻐요 내 맘 가져간 사람, 가을밤 잠 못 드는 사랑 준 사람, 짧게 웃고 길게 우는 사랑 준 사람, 꼭 한 번만 내게 말을 걸어준다면, 꼭 한 번만 웃는 얼굴 보여준다면, 꼭 한 번만 내민 손을 잡아준다면, 밤하늘을 날 수도 있을 텐데.
들리나요? 내 맘 외치는 소리 보이나요? 내 두 눈에 흐르는 눈물 느끼나요? 타버릴 것 같은 내 심장 밤하늘을 함께 날고 싶은 사람 참 예뻐요. 이런 내 맘 아나요? 참 예뻐요. 나와는 다른 사람 가을밤 잠 못 드는 사랑 준 사람 짧게 웃고 길게 우는 사랑 준 사람 나완 다른 아름다운 사람. 감사합니다.
네, 아름다운 목소리 들으셨나요? 네, 굉장히 서정적인 멋진 노래 들려준 테너 성유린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저희가 이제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이 노래는 그래도 좀 굉장히 대중적인 곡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그 소향님이 부르셔가지고 또 굉장히 유명한 곡인데 어떤 곡인가요?
네, 아마 저희 엄마 아빠 세대나 아니면 조금 더 어른분들은 다 아시는 노래인데요. 바로 가왕 조용필님의 바람의 노래라는 곡이에요. 멜로디도 너무 좋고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아하는 노래인데 다 같이 멋진 가사와 말 음을 즐기시면서 즐겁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노래 부를 때 주변에 계신 분들은 여기 앞쪽에 오셔서 저희 음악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편하게 앉으셔서 <laughs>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람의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살면서 듣게 될까 언젠가는 바람의 노래를. 세월 가면 그때는 알게 될까 꽃이 지는 이유를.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여기 보면은 사실 아무것도 안 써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뭘 공연을 하는 것 같은데 대체 무슨 공연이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 하는 사람들인가 되게 궁금하실 텐데, 저희들은 뮤페라N샤르망이라는 팀이고요. 앞에 보시면 뮤페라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뮤페라라는 단어가 어떻게 만들어졌냐면은 오페라와 뮤지컬을 합쳐서 저희가 뮤페라라고 하고 있어요. 왜 저희가 뮤페라라는 단어를 쓰느냐? 저희들은 이제 클래식 성악과 뮤지컬 배우가 함께 모여서 만들어진 팀으로 뮤페라라는 언어를 썼고요. 그리고 거기에 뒤에 보면은 샤르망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샤르망은 매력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저희 팀의 이름은 뮤페라N샤르망인데, 즉 이제 오페라와 뮤지컬의 그런 곡들의 아름다운 매력을 전파한다, 전한다라는 뜻을 가진 뮤페라N샤르망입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인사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뮤페라 앤 샤르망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저희들 이렇게 노래하는 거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아까는 되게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되게 이거 과연 노래를 하면은 좀 사람들이 오실까 하고 되게 많이 걱정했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막 박수도 부르시고 <laughs> 벌써 여기서 앵콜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laughs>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분위기를 이어서 저희 팀의 뮤지컬 배우인 이제 한지영님께서 나오셔서 디즈니의 혹시 겨울왕국이죠. 네, 겨울왕국 2에 나오는 올라프가 부르는 노래입니다. 어떤 거죠?
네, 이 노래를 안 할까 하다가 여기 앞에 친구가 굉장히 예쁘게 봐주고 있어서 그렇다면 겨울왕국 올라프가 부르는 In Summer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올라프 닮은 것 같아요. <laughs>
벌이 날고 민들레 홀씨 날리면 눈사람 여름을 나는 거 보여줄 거야. 손에는 음료수, 나 백사장 위에 누워서 선탠 한번 제대로 해볼 거야. 뜨거운 여름바람이 겨울 몰아낼 거야. 난 더우면 얼음이 어떻게 되는지 볼 거야. 정말 난 궁금해. 우리 친구들 생각이 정말 멋질 거야. 여름날 눈사람 따단 따뚱 아바바바바바붐. 뜨거운 거 찬 거 반대지만 한 군데 담아도 어울리잖아. 라따다따다따다라다다다두. 겨울도 멋있는 계절이지만 난 여름이 좋다네. 나는야 행복한 눈사람. 살면서 힘이 들 땐 태양 아래서 열을 식히는 꿈꾸면서 참아낼 거야. 저 푸른 하늘 아래 모두 함께 있겠죠. 보게 될 거예요. 눈사람 노는 여름날. 여름날. 네, In Summer 들려드렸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저희 팀의 마지막 순서를 앞두고 있는데요. 저희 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뮤페라N샤르망은 오늘 이렇게 마지막 순서를 앞두고 있는데요. 저희가 내일 모레에도 여기 이 장소에서 2시 반에 또 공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연휴 즐기시는 분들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오셔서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원래 이제 여기가 감성 카페 거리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희가 노래를 부름으로써 이렇게 같이 즐겨주시니까 여기가 한순간에 공연장이 된 것 같아요. 너무 즐겁고 이 공연이 너무 좋은 기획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불러드릴 마지막 곡으로 저희는 물러갈 텐데요. 이 곡은 여러분들이 함께 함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노래를 부르는데 사랑이라는 단어를 외칠 때 옆에 같이 오신 분들 같이 손하트 한번 해볼까요? 손하트. 네. 옆에 온 친구 그리고 여기 앞에 마음에 드는 성악가가 있으면 이렇게 하트 마음껏 보내주시면 저희가 같이 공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트도 있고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엄마 아빠한테 해도 돼요? 꿈에도 상상 못했어. 그러나 다시 사랑에 빠지네.
네 곁에 남아있는데 이렇게 홀로 사랑할 수밖에.
어둠 속에서 찾은 별처럼 세상 속에서
너만 빛나는데
내 마음 전부 다 줄게. 할 수 없이
그대를 사랑해. 여러분 지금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트 해주실 거죠?
어둠 속에서 찾은 별처럼 세상 속에서
너만 빛나는데 내 마음 전부 다 줄게. 널 사랑해. Falling in love with you. 널 사랑해.
Falling in love.
사랑해 그대 사랑해 Falling in love with 사랑해 사랑해 그대 사랑해 Falling in love with 사랑해 너만을 사랑해 너만을 사랑 그대 사랑 그대를 사랑해. 감사합니다. 뮤페라N샤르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